안녕하세요, 해그룬입니다. 미래하에단지 왔어요. 이제 근처에는 보면 뭐이게이 땅들이 있어서 도라지 심어놓고 했고 이제 보면 묘목들도 심어서 이렇게 나품말 그런 목적으로도 이제 많이 있잖아요. 근데 도라지가 너무 예뻐서. 나오다가 차를 대놓고 제가 잠시 촬영을 합니다. 제거는 용량 초과로 인해서 따라해. 손을 하니까 역시 선명하고 좋네요. 고추 밭아요 열무가 비에 다 녹았어요. 자, 이렇게 예뻐요. 저는 가다가 도덕이나 도라지꽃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이 핸드폰은 왜 이렇게 또 화질이 좋아요? <laughs> 이게는 고구마 줄기인 거 아시죠? 근데 고구 고구마 순이에요. 근데 제가 왜 여기를 걸어 가냐면요. 정부지가 있어요. 상추도 있어요. 그런데 짜자잔. 이게 뭘까요? 봉선화. 봉선 너무 예뻐요. 그렇죠? 꽉. 우 그러니까 이게 토란대를 보면 저는 알로카시아가 생각이 나요. 요거는 치나물이에요. 치나물 꽃. 아직 다 피지는 않았는데, 청초해 보여요. 와... 동선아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런 그런 클로버 이런 하나 하나 하나가 너무 예뻐요. 개망초꽃이죠. 요거는 아 하면에 우리가 보는 거 하고 하면은 훅 지나가는 거는요. 음, 장난공 보라가지고난못시겠어요 멀리서. 이래요. 와, 이상입니다.